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픽사베이에서 이미지와 동영상을 받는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쿠키는 허용을 하셔도 되고 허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저는 그냥 X를 눌러서 닫아버릴게요. 이제 여기에서 찾고 싶은 이미지를 검색하시면 되는데 저는 노트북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스크롤을 해서 이 이미지를 받아오겠습니다. 클릭하고요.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여기 해상도가 나타납니다. 먼저 가장 낮은 해상도부터 받아볼게요. 얘를 선택하고 다운로드, 다른 이름 저장, 일단 사진 폴더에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저장. 자, 다시 1280 해상도의 이미지를 받아볼게요. 아까와는 다르게 이런 팝업이 뜨죠? 지금 이미지를 받는 주체가 사람인지 아니면 프로그램인지 확인을 하겠다 하는 창이고요. 다운로드를 클릭해 줄게요. 자, 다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좀 더 높은 해상도의 이미지를 받아볼게요. 1920을 선택하고 다운로드. 그랬더니 이번에는 화면이 바뀌어 버리죠. 체크하고 다운로드를 눌러볼게요. 자, 다른 이름 저장 1920이라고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뒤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가장 큰 해상도의 이미지를 받아볼게요. 자, 보신 것처럼 해상도가 가장 높은 이미지를 받으려고 했더니 가입창이 나타났어요. 픽사베이에서 로그인을 하지 않고 받을 수 있는 최대 해상도는 가로 1920픽셀까지입니다. 그 이상의 해상도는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이번에는 다른 페이지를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화면 가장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다음 페이지라는 메뉴가 나타납니다. 얘를 클릭하면 다음 페이지, 이 페이지를 볼 수 있고요. 또는 우측 상단에 있는 이 꺽쇠 모양을 클릭해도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숫자를 입력하면 특정 페이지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 페이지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 할 경우는요, 여기 숫자 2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돼요. 또 뒤로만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앞쪽으로 아직 보지 않은 페이지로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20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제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색상을 클릭하고 투명한에 체크하신 다음에 이동 버튼을 클릭하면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만 나타납니다. 얘를 클릭했을 때 이렇게 이미지 주변에 모자이크, 모눈종이 같은 무늬가 나타나면 투명한 이미지입니다. 이번에는 벡터 이미지를 받아볼게요. 벡터 이미지의 특징은 확대를 해도 깨지지 않죠. 이미지를 클릭하고 나서 벡터 그래픽을 클릭해 줍니다.
얘를 클릭하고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해 보면 PNG라는 이미지들이 있고요. 여기 벡터 그래픽이 있는데 실제 벡터 그래픽은 여기 있는 걸 받아주셔야 돼요. 확장자가 AI, 일러스트 파일이죠. PNG는 벡터 이미지가 아닙니다. 자, 벡터를 선택하고 나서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아까 마찬가지로 가입, 로그인 창이 나타나죠. 그래서 결국 벡터 이미지를 받기 위해서는 픽사베이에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구글이나 페이스북 계정을 이용하면 간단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GIF를 받아볼게요. 사과라고 검색하고 나서 이미지를 클릭하고 GIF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클릭을 해서 이미지를 받아볼게요. 얘네 해상도가 낮죠. 움직이는 GIF 같은 경우는 해상도를 높이게 되면 파일 크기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대부분 해상도가 낮습니다. 최대 해상도를 받아볼까요? 받아지는지? 얘도 가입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중간에 있는 기본값으로 받아볼게요. 다운로드 체크하고 다운로드 저장. 이제 동영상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얘를 클릭하면 동영상들이 나타나는데 이미지와 마찬가지로 검색을 해서 원하는 동영상을 찾으시면 됩니다. 얘를 클릭해 볼까요? 미리 보기를 하시려면 화면을 클릭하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동영상도 받아볼게요. 클릭하고 다운로드, 다른 이름 저장, 저장. 자, 이번에는 최대 해상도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아까 이미지와는 달리 동영상은 최대 해상도도 그냥 받을 수 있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음악 파일을 받아보겠습니다. 음악을 클릭하면 이제 음악 파일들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검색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왼쪽에서 특정 분위기 또는 특정 장르의 음악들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밝은을 클릭해 볼게요. 미리 듣기를 하시려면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거나 키보드에서 스페이스를 누르셔도 됩니다. 멈출 때도 스페이스를 누르셔도 되고요. 우측에 있는 다운로드를 클릭해서 파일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